힘 있는 자가 휘두른 칼에 나약한 백성이 죽었습니다. 그런 자가 일국의 왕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시신을 찾아야 그래야 밀풍군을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. 법과 정의를 지키기 위한 일세.
이 같은 쓰레기가 무슨 법을 지켜!
필요한 걸 얻으면 된다.
나를 지키는 건 노론이라고!
아직 늦지 않았습니다, 군대가.
제발 이렇게 하지
아주.
나도 너처럼 왕이 되겠다면.
이건 단순한 사건이 아니에요. 모든 게 조작됐다고요. 이 신부님은 억울하게 돌아가신 거예요.
오늘 김 신부님은 괴물 같았어요.
그러니까 담당 검사가 누구냐고.
신부님, 이렇게 애쓰신다고 없던 진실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.
이렇게 동네 들쑤시고 다니면 어쩌자겠다는 겁니까?
가!